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지금까지 신명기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율법인 십계명과 더불어 율법에 대한 순종을 촉구했고 이제 결론적으로 다시 권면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거기서 복을 주겠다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벗어나지 않으려 했었습니다. 때로는 기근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내려가야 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후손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선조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 주겠다고 하신 약속이 있는 땅입니다. 자, 그렇다면 거기 가나안 땅에 가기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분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약속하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스라엘도 그 땅으로 가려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까? 않습니다. 복과 저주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 가나안에 복도 놓으셨고 저주도 놓으셨다고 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그렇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복을 받을 확률이 훨씬 높을 것입니다. 그렇겠지요? 그런데 어쩌면 거기서 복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저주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복을 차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주는 요즘 논란이 되는 주술에 의한 저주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약속하신 의와 거룩함이 없는 상태가 곧 저주입니다. 더욱이 우상 숭배자들을 따름으로 그 영이 더럽혀지는 것 자체가 저주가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도에서 돌이켜 떠날 때 의와 거룩함을 상실하고 오히려 더러운 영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곧 저주를 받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면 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여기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살아갈 것인지, 복을 받을 것인지 저주를 자초할 것인지 결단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끝까지 하나님만 섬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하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신령한 복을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찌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섬겨 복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섬겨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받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